아, 우리 래퍼들이 노래를 너무 잘해.
아, 장난 아니에요.
아, 큰일 났네.
장준이 형 어제 오늘 목 풀더라고요. 오늘 <laughs> 무대 쓰는데 네, 메인 보컬.
아, 메인 보컬인 척.
진짜 타고난 고음 보컬.
맞아요.
이 자리에.
아, 그러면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르는 잡초야.
Let's go!
Oh, yeah, yeah. 안녕해 사랑 그대여, 이제 내가 지켜줄게요. 못난 날 믿어 잠고 왔다 갔다 제멋대로 콸콸 쏟아지는 비로 내 귀에 종소리가 들리게 해줘. 내 모습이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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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두고 가시나 나를 두고 가시나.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해서
있잖아. We got the power.
이기광 선배.
Feels like a honeymoon. 내 귀에 종소리가 들리게 해줘. 해줘. 절대 그대로 못 보내 나.
아,
당신은 나의 동반자.
짝짝짝짝.
영원한 나의 동반자. 세계 최고의 선물.
짝짝짝짝.
당신과 만남이었어.
지금까지 골든차일드 주찬이었습니다.
아, 정말 너무
그럼 우리 모두 모두
주찬이 화이팅! 우리 모두 모두 화이팅!
주찬이가 만나는 밤에.
그럼 우리 모두 모두 잠을 청하러.
이깟 시간 따위 지워줄게. 다 이겨줄게. 이따위 소나기. 들어봐 줄래? 이 노래를 들어봐 줄래? 유후. Uh, yeah, uh-huh. It's you, just for you, huh? 너라고 너라고 착각하냐? 너라고 너라고 또 말하네.
너라고 너라고 비말 아니야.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yeah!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벗어나봐요. 여행을 떠나요. 사랑에 빠질 너와 나 별이 빛나는 이 순간 툭치기 빡치기 푹치기 빡치기 Summertime. 오늘 밤 매일 밤 자꾸만 네 생각나. 나는 그대의 마마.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 눈물 흘리오리. 내게 말해줘 yeah. 네가 좋다면 oh, 그래 달려갈게. 어쩜 이리 똑같을까 어쩜 이리 똑같을까 더 더 더 만날수록 더 더 더 더 똑같은 걸. 울지마 바보야 난 정말 괜찮아 어떻게든 살아. 주순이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주순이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이야. 너의 사랑은 다 거짓말이야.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내가 나 대신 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Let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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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네가 원하면 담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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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디 다디 다. Hey, 에오 에오. 언제까지 헷갈리게 서 있을 거야. Please stop me, 가가가. 아무것도 안 들려 안 보여 멈출 수가 없어. 걸걸걸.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너만 보인다.
아, 손은 괜찮아요. 그럼 내가 댓글을 읽어줄게.
You went to school to learn girl things you never never knew befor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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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옛날 저희 연습생 시절 때 평가곡이었어.
Like two plus two makes four.
공통, 공통 평가.
I'm gonna teach you.
이 곡인데
I'll be your genie. 상상의 baby. 너의 행운을 빌어줄게.
이백만 하트 감사해요. 다시 난 태어났죠. 그댈 만나기 위해 비워둔 자리죠. 이제야 행복해요. 그 무엇도 필요 없죠. 아껴둔 내 마음을 그대에게 드려요. 난 어떻게 버려진 존재들 앞에 아무런 말 없이 서 있어. 매일 보는 사건 끊임없이 죽음들을 만들어내는 곳. 이 땅엔 자비란 게 사라진 걸까? 음, 어, 너만의 향기 너의 몸짓 모든 걸 알고 싶어. 이런 내게 있어 But the way you are. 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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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릴게 돌 하루만 내야 해 Change it 얼굴에 밝은 표정 잠을 뱉고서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잠을 청하고 Insomnia love It's like insomnia love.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어떤 길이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옆에 있을게 늘 네 곁에.
채야! 문 따라? 문채야! 아, 문떼기.
문떼기.
문떼기. 문떼.
쓰고 있어요, 쓰고 있어요, 쓰고 있어야 돼요.
문떼기. 풀떼기. 어, 문 문떼기.
그래.
풀.
내가
기. 어, 어, 풋내기. 풋내기야.
형 어디 갔어?
풋 천재인데? 기. 풋내기.
자, 풀떼기. 넘어가야 돼. 자,
마지막 인사를 내게 건네기 전에 아주 잠깐만 멈춰서 날 보며 웃어줘. 차가운 시선을 가려줘. 다질 듯이 난 위태로워. 깨질 듯한 이 세상에서 나를 잡아줘. You and I, oh, 너에게 all of me. 가득 차오른 눈물 없었던 아픔.
와, 라이브와 함께하는 어 이거 좀 신박한데?
기억해 이대야.
가자!
지범군 보컬 하고 싶네. 이 자리에
와! 이렇게 잘해?
우와!
이 자리에 와, I'm gonna pick up the pieces and build a Lego house.
와, 메인 보컬이야. 뭐야? 대박이다. 뭐야?
If things go wrong, we can knock it down. My three words have two meanings, but there's one thing on my mind. It's all for you. Uh, and it's dark in the cold December, but I got you to give me warmth. If you're broken now, it means ya, and I keep you sheltered from this storm that's raging on now. I'm out of touch, I'm out of love. I pick you up when you're getting down. And out of all these things I've done, I think I love you better now. I'm out of sight, I'm out of mind. I do it all for you in time. And out of all these things I've done, I think I love you better now. I will love you better now.
역시.
야, 와, 나 진짜 어떡해. 나 중간에 한번 실수한 것 같은데.
네, 아.
아. Every time I think about you, 네 목소리 자꾸 듣고 싶잖아.
아.
말할게, yeah. 네 눈 보고 말할게, yeah. 내게 남은 사랑을, yeah. 이제 나도 내게 건네고 싶어. 어딜 가든 어디 있든 네가 그리워 못 참겠어. 제발 다시 내게 내게 돌아와줘. 제발 다시 내게 내게 돌아와줘. 내 가슴 속에서 울고 있는 여자 사랑해요. 나도 울고 있어요. 어, 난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차라리 죽고만 싶어요. 미안해요. 잘해 주지 못한 나지만 I'm gonna pick up the pieces and build a Lego house. If things go wrong, we can knock it down. And it's dark in cold December, but I got you to give me warmth. I'll be your genie, 상상해 baby. 내 꿈의 주인공은 바로 너야 너. 요, 잘했어요. 자, 이제 더 열심히 해서 언젠가는 제 파트가 네, 랩 파트뿐만 아닌 노래 파트도 있길, 그날이 오는 날까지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너를 벗어날 수 없어. 나를 붙잡지 않아도 마치 도망치지 못하게 묶어놓은 것 같아. 숨 쉴 수가 없어. 어디에도 너만 없어. 이벌 달게 만들 자신 나 죽어도 없어.
I wanna hear you were a bit out. 두근두근 네가 자꾸 떠올라.